이야, 이게 에, 억제제, 성장 억제제 하나도 안 치고 키운 배추 모종입니다. 아, 이거를 한 이 주 십오 일 정도 키운 거예요. 이제 구멍을 뚫고 조물조물해서 한번 뽑아 올려 볼게요. 싹 올라오죠? 그러면 바로 이렇게 이렇게. 하, 한 대만 더 해볼까? 자, 조물조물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올리면 이렇게 잘 뽑아내는 게 관건이야. 자, 또 여기 조물조물 해서, 아유, 자, 자, 잘 찍혔나 모르겠다. 아, 이 보기에는 이 안 올라올 것처럼 좀 정말 허약한데, 아, 그래도 당기니까 이렇게 올라와요. 잘라졌어요. 에이씨, 뿌리가 좀 잘렸네. 아, 이런 게 이제 살지 죽을지 모르겠어요. 이 품종 청고마비는 배추통이 매우 큽니다. 그래서 포기당 간격은 사십오 센티미터로 심었고요. 어, 백이십팔 구짜리 다 심어보니까 백십팔 개가 아, 심어졌습니다. 아, 이렇게 그 뽑아 올리다가 몇 개 실패하고 또 발화가 안 된 것도 있고 해서 일단 백십팔 개를 심었고요. 성장 억제제를 안 했더니 어, 배추 모종이 시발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다 지금 어, 누워 있는데요.
아, 이게 이렇게 해서 사름만 하면 굉장히 성장 속도는 굉장히 좋고, 또 뒤에 최종 결과는, 음, 결과로 수확해 보면 맛이 좋다고 하니까, 음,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. 원래 첫 육묘해서 심은 배추인데, 어, 무탈하게 잘 성장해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. 이야, 타이밍 좋네. 기가 막히네. 딱 심자 말자 그냥 비가 쫙 내리네. 아, 이백사십 포기, 이백사십 포기 다 심었습니다. 비가 오는 거 보니까 잘 클 것 같아요.